무바달라 월드 테니스 챔피언십 결승 12월 18일 저녁 8시 tvN 스포츠.
자, 이 총 두 개 조 가운데 1조에 대한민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영국.
2레인에서 출전이 예상됐던 영국이 기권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선수가 이제 결선전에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지죠.
네, 경쟁자였던 영국이 기권을 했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 희소식일 수밖에 없고요. 여자 400m 혼계영 예선 시작됐습니다. 7번 레인 김산하 선수 힘차게 출발했고, 자, 역시나 빠른 반응 속도로 0.58을 기록했습니다.
네, 지금 김산하 선수 선두예요. 역시 dolphin kick 굉장히 좋고요. 턴하고 나서도 dolphin kick 많이 차고 나갑니다.
네. 자, 신기록 메이커 김산하 선수 세 번째로 턴을 했습니다. 큰 차이는 아닙니다.
네, 13초 29로 세 번째로 턴을 했습니다.
네, 호주와 캐나다 이어서 대한민국 3위입니다. 대한민국 기록이 중요합니다. 김산하 선수, 자, 이제 50m 구간 턴을 찍겠습니다.
네, 앞조에서 3위권에만 들어준다면은 결선전에 올라가기 쉬울 텐데요.
네. 자, 2조의 국가들 기록을 비교하면서 8위 안에 들어야 결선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자, 김산하 선수 이제 75m 구간을 향해 가고 있고요. 호주와 캐나다, 미국 그리고 대한민국 순서입니다.
네, 42초 80의 기록으로 네 번째로 턴을 했습니다. 네, 마지막 10m 남았습니다.
네. 자, 조금 더 힘을 내주고 있습니다. 김산하 선수 이제 두 번째 주자 평영의 문수아 선수가 준비하고 있고요.
네, 대표팀 막내이죠.
자, 문수아 선수가 이어받았습니다.
네, 김산하 선수 58초 01로 0.01초 한국 신기록 경신했습니다.
자, 정말 출전하면 신기록을 매번 갈아치우는 김산하 선수, 신기록 메이커 다운 모습을 또 한번 보여줬습니다.
네, 이렇게 또 네, 본인의 이제 기록을 단체전에서 또 한번 경신을 해내네요.
네, 100% 경신율입니다.
네, 문수아 선수 지금 25m 구간 페이스 14초 07입니다.
네, 대한민국 이제는 두 번째 주자 문수아 선수가 평영으로 역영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문수아 선수 또 후반 기록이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7번 레인. 네.
이번 대회에서도 후반전에서 또 눈에 띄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죠.
네, 이번 대회를 통해서도 자신의 롤모델인 릴리킹과 사진을 찍었기 때문에 또 하나의 목표를 달성했다고 <laughs> 이야기하기도 했었는데요.
네, 지금도 릴리킹 선수와 함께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릴리킹 현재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미국이 1위, 호주와 캐나다, 프랑스 그리고 대한민국 문수아 선수 턴을 했습니다.
네, 문수아 선수 50m는 31초 23의 페이스로 턴을 했고요.
네.
75m 48초 86의 페이스로 턴을 했습니다.
자, 페이스를 좀 더 끌어올리면 좋겠습니다. 문수아 선수 최선을 다해주고 있고요. 자, 2조에도 우승 후보들이 있기 때문에 기록이 정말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200m 구간.
네, 세 번째 주자 접영의 김서영 선수에게 바톤을 넘겨주었습니다.
네, 이제 김서영 선수가 이어받았습니다. 접영주로서 김서영이 나서고 있는 대한민국 7번 레인입니다.
문수아 선수 1분 06초 87로 본인의 최고 기록보다 0.1초 빠른 기록으로 들어와줬어요. 굉장히 잘해주었습니다.
네, 최선을 다해준 김산하, 문수아 선수에 이어서 이제 김서영 선수가 나서고 있습니다.
김서영 선수 12초 00의 기록으로 25m 턴을 했습니다.
네, 멋지게 물살을 가르면서 김서영 선수 턴에 성공했고요. 현재 5.65초 차, 선두는 미국입니다.
네, 26초 60의 기록으로 50m 턴을 했습니다.
자, 이제 화면에 담기고 있습니다. 김서영 선수 계속해서 이제 275m 턴을 준비하고 있고요.
자, 프랑스에 이어서 대한민국 5위로 턴합니다.
네. 마지막 25m 남았습니다. 41초 81의 구간 기록입니다.
네. 자, 오늘 자유형 200m에도 출전했던 허연경 선수가 이제 마지막 주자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과 호주, 캐나다 순이고요. 7번 레인 대한민국 김서영 선수가 이제 바통을 허연경 선수에게 넘겼습니다.
네, 김서영 선수 57초 79의 기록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허연경 선수 출발했습니다. 반응 속도 굉장히 좋아.
허연경 선수
0.06초의 반응 속도예요.
좋습니다. 자, 기록을 좀 더 앞당겨야 합니다. 이제 2조의 국가들과 경쟁해야 하고요. 다섯 번째로 턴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허연경 선수입니다.
네, 우리나라 한국 기록은요, 3분 59초 82입니다. 2013년도에 세워진 기록이에요.
네. 자, 9년 만에 기록 경신도 가능한 조합인데 최강 어벤져스 군단으로서 이 기록을 경신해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허연경 선수 25초 96으로 50m 턴을 했습니다.
네. 미국이 1위, 호주, 캐나다, 프랑스, 그 뒤에 대한민국. 자, 더욱더 허연경 선수 역경을 펼쳐가고 있고요.
네, 40초 29의 기록으로 75m 턴을 했습니다. 마지막 구간입니다.
미국이 네, 1위로 들어왔습니다. 호주가 2위, 캐나다가 3위, 프랑스가 4위고요. 대한민국 허연경 선수 마지막 기록 중요합니다. 기록 중요합니다.
네.
마지막 터치를 했습니다.
네, 우리나라 선수들 3분 56초 66으로 다시 한번 한국 기록을 세웠습니다.
자, 한국 신기록을 경신해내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선수들입니다. 여자 400m 혼계영 9년 만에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네, 김산하 선수 정말 대단한 게 0.01초, 100분의 1초를 또 본인의 기록을 줄이면서 또 한 번 배영 100m에서 한국 신기록을 작성을 했습니다.
<laughs> 네. 아, 기록 경신 출전할 때마다 갈아치우고 있고 한 번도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선수들 이번 대회에서 현재 12개의 한국 신기록을 달성을 하게 됩니다.
총 9종목에서 12번째 기록 경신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엄청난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 우리 선수들. 자, 이렇게 2022년 마지막 대회라고 볼 수 있는 이번 대회인데 마무리까지도 완벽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우리나라 선수들 1조에서 5위를 차지를 했는데요.
네. 자, 200, 네.
하지만 우리나라 선수들 이번 대회에서 한국 신기록을 2개나 작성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중국이 막차를 탔습니다. 네, 일본과 중국이 아시아 국가로서는 결선에 진출했고 이탈리아가 9위, 대한민국은 3분 56초 66의 기록, 아주 근소한 차로 10위를 마크하게 됐습니다.